부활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축복하신 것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의 본 마음이 어떤 분이신지를 오늘 우리들에게 분명히 정의하시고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을 방해하고 우리의 믿음이 조금 더 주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하는 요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 하나님에 대하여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어떤 일을 하려고 하시는지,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헤아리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의 믿음이 성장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로 접근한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기 앉아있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죄 때문에 징벌하시는 분이라면 우리의 사지가 이렇게 멀쩡하게 남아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모든 사람들은 어려움만 당하고 나면 하나님에 대하여 그렇게 접근합니다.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도대체 무슨 죄를 졌단 말입니까? 얼마나 무엇을 더해야 하나님이 이것을 해결해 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흥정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진정 축복이고 본질은 평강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대로라면 하나님만큼 성격이 못되고 불공정하고 횡포심하고 못된 하나님으로 우리는 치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양식의 태도는 대부분 인간이 종교를 만들고 인간이 신을 만들어낸 양태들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하나님은 노여움과 진노를 가지고 계시지만 그 노여움과 진노를 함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즉각 즉각 나를 벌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인내하고 참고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들에게 축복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평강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축복을 원하십니다. 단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이고 우리가 원하는 축복과 하나님의 원하는 축복의 개념이 좀 다를 뿐이지 하나님의 마음은 지금도 변함이 없으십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요. 여러분을 위해서 생명까지 내어주신 분이시고 부활하셔서 그렇게 섭섭한 제자들 앞에서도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고 두 번씩이나 반복하여 축복하신 예수님, 그 섭섭함과 그 분노와 그 마음 아픔 한 번도 표현하지 아니하시는 그분이 어찌 우리의 삶에 그렇게 못되게 하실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이 그 잘난 제물 하나 드렸다고 해서 여러분이 지은 죄가 없어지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흥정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한 치사한 결론에 시달리지 말고 그것 때문에 아파하거나 신에게 형벌받는다는 그 안타까움 때문에 더 고통당하고 꼼짝달싹 못하고 악한 마귀 사탄에게 억눌림 당하고 그러고 있지 마시고, 평강의 하나님, 진리 안에서 자유를 베푸시는 하나님, 나의 이러한 못남에도 불구하고 내게 찾아오셔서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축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자랑합시다. 그 하나님 때문에 춤춥시다. 오늘 우리는 그 제자들 앞에서 조금 더 섭섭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평강을 선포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본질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는 그 하나님을 최고의 사랑의 하나님으로 인정하시면서 오늘도 기쁨 가운데 세상에 나가 마음껏 자랑하시고 그 하나님 때문에 마음껏 춤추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 큰 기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